오늘은 박스 풍선 자동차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박스 종이, 빨대, 꼬치, 병뚜껑, 풍선, 가위, 송곳, 테이프입니다. 가위로 박스 종이를 직사각형으로 잘라주세요. 테이프로 박스 종이에 빨대 두 개를 붙여주세요. 송곳으로 병뚜껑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빨대 사이에 꼬치를 꽂고 병뚜껑을 끼워주세요. 풍선에 빨대를 끼워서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빨대를 박스 종이 위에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빨대로 풍선을 불어서 놓으면 풍선 자동차가 달려갑니다. 재미있는 풍선 자동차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오늘은 풍선으로 종이컵 쌓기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풍선, 종이컵입니다. 풍선을 적당한 크기로 불어주세요. 종이컵 열 개를 두 줄로 세워줍니다. 풍선을 이용해 종이컵을 옮겨서 쌓는 놀이입니다. 가족이 함께하면 더 재미있어요. 되게 잘해. 뭐가 있어 지금. 오, 오. <laughs> 침착하게 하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어.
어, 뭐야? <laughs> 왜 딸려왔어?
<laughs> 이겼다. 오늘은 풍선 로켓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풍선, 빨대, 실, 스카치 테이프입니다. 먼저 실에 빨대를 끼워주세요. 풍선을 불어주고 바람이 새지 않도록 풍선 끝을 잡아주세요.
집게나 클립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스카치 테이프로 풍선을 빨대에 붙여주세요. 실의 양쪽을 묶어서 고정하거나 양쪽에서 붙잡습니다. 끝을 잡고 있던 풍선을 놓으면 풍선 로켓이 빠르게 날아갑니다. 아이들이 좋아해서 풍선 로켓 개미지옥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은 풍선으로 종이컵 쌓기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풍선, 종이컵입니다. 종이컵을 배열해 주세요. 입에 풍선을 물고 컵 안에서 불어서 종이컵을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린 종이컵을 다른 종이컵 안에 쌓는 놀이입니다. 가족들끼리 누가 누가 빨리 쌓나 게임을 해도 재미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늘은 베이킹소다를 이용한 쉬운 과학놀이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빈병, 풍선, 식초, 베이킹소다, 깔때기, 사인펜. 풍선에 얼굴을 그려주세요. 얼굴을 그린 풍선에 베이킹소다를 집어넣습니다. 깔때기를 이용하면 쉬워요. 빈병에 식초를 붓고 풍선을 끼우세요. 병은 페트병이나 유리병, 집에 있는 아무 병이나 할 수 있어요. 이제 풍선 속 베이킹소다를 병 안으로 넣어줍니다. 풍선이 점점 부풀어 커다란 얼굴이 만들어질 거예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스릴 만점의 놀이랍니다. 오늘은 종이컵 풍선대포 놀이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풍선, 종이컵, 탁구공, 가위, 커터칼, 테이프입니다. 먼저 종이컵의 아랫부분을 커터칼로 제거해주세요. 풍선의 아랫부분을 가위로 자르고 위를 묶어주세요. 풍선을 종이컵 아래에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탁구공 풍선 대포 완성! 종이컵을 바닥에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풍선 대포로 탁구공을 쏘아서 종이컵을 세우는 놀이예요. 가족이 함께 누가 누가 많이 세우나 게임을 해도 재미있어요.
오늘은 풍선 자동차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종이컵, 풍선, 하드막대, 빨대, 가위, 테이프, 송곳, 이쑤시개, 병뚜껑입니다. 하드막대 네 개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빨대를 잘라서 하드막대 앞뒤로 붙여줍니다. 병뚜껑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쑤시개를 병뚜껑에 고정해서 빨대에 꽂아주세요. 풍선에 빨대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종이컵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빨대를 종이컵 구멍에 넣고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종이컵을 하드막대 위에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풍선으로 달리는 자동차 완성! 풍선을 불었다가 놓으면 자동차가 신나게 달려갑니다. 오늘은 풍선 폭죽 놀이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휴지심, 풍선, 가위, 테이프, 색종이입니다. 풍선은 위쪽을 묶고 아래쪽을 잘라주세요. 잘라놓은 풍선을 휴지심 아래쪽에 씌운 후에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아이들과 가위로 색종이 눈꽃을 만들어주세요. 색종이 눈꽃을 휴지심 폭죽 안에 담아주세요. 풍선을 당겼다가 놓으면 재미있는 풍선 폭죽 놀이를 할 수 있어요.